지난해 좋은 반응을 얻었던 어린이를 위한 문화 동행 행사가 올해도 진행됩니다. 더 풍성한 프로그램이 준비됐다고 하는데요. 김현 기자가 그 발대식에 다녀왔습니다.
소녀가 공중으로 붕 떠오르자 관객들의 환호가 쏟아집니다. 화려한 레이저쇼가 이어지고 익살스러운 마임도 선보입니다.
공연 너무 재밌고 다음에 아니, 그 마술쇼가 너무 멋있어요. 그리고 레이저도 완전 멋있고 다음에 또 오고 싶어요.
레이저쇼랑 버블쇼가 가장 재밌었고 마술쇼도 재밌었어요. 다음에도 또 와서 보고 싶어요.
이렇게 다양한 프로그램을 선보이며 지난 1년간 지역 아이들에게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던 찾아가는 문화동행 행사가 올해도 진행됩니다. 이 공연은 지역으로 직접 찾아가 문화에 소외된 아이들에게 공연을 접할 기회를 주기 위해 마련됐습니다. 특히 지난해에 이어 기아자동차가 9천만 원을 지원하기로 하면서 올해는 더 풍성한 행사가 준비됐습니다.
우리 그 아이들에게 문화를 경험해주고 싶은 그런 욕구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복지와 문화는 하나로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거든요. 레이저 쇼라든지 버블쇼, 그다음에 또 마술쇼 이런 어떤 여러 가지 공연들을 보게 될 거고요. 중간중간에는 뮤지컬이라든지 아니면 그 비보이들이 와서 하는 공연이라든지 평소에 우리 아이들이 TV나 브라운관을 통해서만 볼 수 있는 어떤 그런 것들을 생생하게 현장에서 공연을 통해서 아이들이 그 관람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, 프로그램들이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
아이들에게 꿈과 희망이 될 공연, 더 나은 미래를 향한 문화동행이 올해 10여 가지 프로그램을 갖추고 지역 곳곳의 아이들을 찾아갑니다. CNB 뉴스 김현입니다.